마지막에 넷셋? 네네, 아, 다 인사드리세요 하나, 네. 둘, 둘, 셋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a n 애니메이션을 n I am 데 사실은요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. f 네, A. 성적 a 두 번째 뜻으로는 어, 여러분들의 놀라게 한 인피니트 어메이징 세 네, 번째는요 s 든지 What 의 최고가 되라는 의미에서 t w h a 에이스 이 모든 h a t is i 다 What is i 죄송하지만 애니메이션으로 너무 잘 어울리는 a t is i <목소리> 아니, 꼬보기 뭐다있어요 맨날 아니, 아 티셔츠 입고 아니, 아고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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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니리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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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아니, 아니, 아어아아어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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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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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니 다윈님? 우리 다윈님? 더야더해봐 우리 오디션 보는 거 아니야 더흔하 저희는 그래서 이번에 날개 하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맞습니다 아, 날개 도 진짜 오랜만에 맞습니다 네 여러분이 듣고 싶어 하수 있는 건 상위권에 링크 되어 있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티브이는 긴가봐 엄청 활발하네 덕도두 명이 모여서 그냥 원피스 좋아하는 애랑 포켓몬스터 좋아하는 애